안녕하세요. 카카오썬이에요. 오늘은 수분보다 강력한 피부 보습제 세라마이드 샷으로 겨울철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제가 오늘 만나본 제품은요, 앰플엔에서 나온 세라마이드샷 앰플 크림 미스트. 피부 보습 기초 화장품을 고를 때 선택해야 할 세 가지는요. 첫 번째로 피부 속부터 보습감을 충전해주고 피부 장벽을 세워주는가. 두 번째, 예민한 피부에 사용해도 순한 성분인가. 세 번째, 다음날 아침이 되어도 촉촉하게 남아있는가를 따져봐야 한다고 해요. 피부 보습을 지키기 위해서는 피부 장벽을 세워줘야 하는데요. 수분을 지켜주고 보습을 지켜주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앰플엔 제품으로 지켜줄 수 있어요. 제일 먼저 사용해볼 제품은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로 30ml 용량의 제품이에요. 예민한 피부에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화해 어플에서 성분을 살펴보니 20가지 주의 성분 제로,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 제로, 전성분 EWG 그린 등급으로 리뷰 평점도 굉장히 좋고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앰플이에요. 세라마이드 성분 3가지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제품으로 세라폴 컴플렉스 TM이 한 병에 5만 ppm으로 고함량 고농축 제형의 앰플이랍니다. 스포이드 타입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앰플인데도 무겁지 않은 제형으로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손등에 테스터 해봤는데요. 약간 점성이 있는 제형인데 바르고 나면 피부에 착 감기는 느낌? 크림이랑 앰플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만든 느낌처럼 굉장히 촉촉하고 부들부들해진 느낌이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보습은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화장품 다이어트하기 딱 좋은 제형인 것 같아요. 50ml 용량의 앰플엔 세라마이드 크림은 피부 지질과 유사한 라멜라 구조로 되어 있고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작은 사이즈라 휴대하면서 보습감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고보습 크림이랍니다.
순한 제품이라 민감한 피부가 사용해도 부담 없어요. 제형을 살펴보면 살짝 꾸덕한 느낌의 밤 타입 제형으로 깊은 보습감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주로 저녁에 사용하는데요. 앰플과 함께 사용하면 보습감이 2배로 늘어나는 것 같아서 정말 아침까지 촉촉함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피부에 밀착돼서 발리면서 단단하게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제품으로 알란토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되는 크림이에요. 앰플을 바르고 크림까지 바르니까 거칠었던 피부가 한결 촉촉해지면서 보습감을 강하게 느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았고요. 피부에 겉돌지도 않고 착 하고 밀착 흡수되는 제품이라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과 크림을 함께 사용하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의 유효성분 한 병을 그대로 담은 미스트 제품이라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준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스트는 여름에 많이 썼지 겨울에는 잘 쓰지 않는데요. 겨울에 쓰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것 같아서 잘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앰플엔 미스트에는 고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피부가 촉촉하면서 보습감까지 느낄 수 있는 미스트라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중 구조로 뚜껑이 되어 있고요. 안개분사 제품이라 피부에 밀착력을 더 강하게 줄 수 있답니다. 뭉침없이 고르게 피부에 뿌려져요. 휴대성이 좋아서 수분과 보습이 필요한 순간순간마다 가볍게 뿌려서 피부 건조함을 잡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강력한 세라마이드 성분으로 피부 장벽 강화 제대로 한번 해봐서 겨울철 피부 고민을 해결해봐요.